플라잉 스타트 제이 경주 여섯 명의 선수들이 모두 계류장을 빠져나왔습니다. 일 번 전두식, 이 번 이현지, 삼 번 이태근, 사 번 강영길, 오 번 서종원, 육 번 황만주. 소개양주 기록에선 육 번 황만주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. 다음이 삼 번 이태근, 그리고 오 번 서종원 순이었습니다. 육, 삼, 오 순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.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삼 번의 이태근 선수가 십팔 승째 가장 우위를 점하고 있으나 최근 육 회차 성적 면에서는 일 번의 전두식 선수가 좀 더 우위 점하고 있고, 물론 어제 사 착에 그친 바 있는 일 번의 전두식 선수 인코스 연대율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과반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번의 이현지 선수가 오십 퍼센트, 물론 십칠 기 선수입니다. 삼, 오 번 선수들이 이십 퍼센트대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바람은 불고 있지 않고 맑은 날씨, 수온은 낮은 날씨입니다. 과연 제이 경주에서 입상권 진입의 확률은 오십 퍼센트, 누가 진입하게 될지. 어제 기록에서 삼 번의 이태근 선수 연승을 기록했습니다. 모터 성적면에서 육 점 팔삼 점 모터 장착한 상황. 대열을 갖춘 선수들 이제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보트 경정 경주 제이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육 번 황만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초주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이태근 선수, 육 번의 황만주 스타트 빨랐던 두 선수가 대열앞선 삼, 육 이어서 일, 이, 이, 일, 일, 이, 이, 일 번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육 번, 삼 번, 육 번, 삼 번, 삼 번, 육 번, 삼 번, 육 번, 육 번, 삼 번의 접전, 그리고 뒷자리 이 번, 일 번, 사 번 선수들의 삼 파전 속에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육 번의 황만주 선수가 선두로 더 올라설 때 뒷자리 사 번의 강영길 선수, 바깥쪽 일 번 전두식, 육 번, 삼 번, 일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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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, 이 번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육 번 황만주, 이어서 삼 번, 그리고 뒷자리 일 번의 전두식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내고 있습니다. 육 번, 삼 번, 일 번, 육, 삼, 일, 사, 이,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육 번의 황만주 선수, 스타트를 빨리 끊었던 육 번의 황만주 선수가 일찌감치 결승선으로 먼저 향합니다. 뒤쪽 삼 번 이어서 일 번, 그리고 뒷자리 사, 이, 오 번의 흐름 속에 승자는 바로 육 번 황만주, 이어서 삼 번, 그리고 일 번, 뒷자리 사, 이, 오.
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